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자, 우리 천천히 한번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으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자, 오늘 이제 그 곡식과 가라지 비유 이십사 절 삼십 절, 어, 마친 예수님 계속해서 천국의 비유, 지난번에 계속했죠. 이게 천국의 비유라고, 천국의 비유 세 번째 겨자씨, 예, 그리고 이제 누룩 이 얘기를 합니다. 자, 어, 여기서 이제, 어, 천국은 마치, 그래서 계속 천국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런 것이다. 하나님 나라가 이렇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 나라의 실현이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어, 자, 어, 우리가 이 세례 요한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그 천국은 뭐냐는 거예요. 천국이 온다라는 거예요. 천국이. 자, 우리는 이제 우리 입장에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나라, 또는 우리 한자로 천국이라, 천국. 자, 이 천국에 간다 그래요? 간다 그러죠. 우리가 예수 믿고 뭐라 그래요? 천국 간다 그러죠. 근데 세례 요한은 뭐라 하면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예.
예, 커밍 하고 있다. 커밍. 그가 오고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오고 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회개하라. 이제 천국이 가까이 왔다. 가까이 왔다 그래요. 자, 가까이 왔다. 그 천국은 뭐냐는 거죠. 그럼 오고 있는 천국은 뭐고 갈 천국은 뭐냐? 우리가 갈 천국은 안 가봐서 몰라요. 근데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결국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 나라에 갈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그럼 하나님 나라에는 누가 있겠어요? 네, 하나님이 계시는 거죠. 거기가 하나님 나라예요. 근데 결국은 우리가 완성된 자리로 그 우리가 영생 복락을 누리는 곳으로 우리는 갈 거예요. 그거는 이게 우리가 이미 확보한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야 될 내용이 뭐냐? 오고 있는 천국, 천, 오고 있는 천국. 여기 된 책도 엄청 많이 썼죠. 그래서 뭐예요? 유명한 학자 몰트만인가? 그분이 오고 있다. 그분이 오셨다. 그러니까 이 천국은 뭐냐? 이 천국은 누구냐면 이 천국은 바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자체가 뭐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천국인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 나라인 거예요. 믿습니까? 그분이 하나님 나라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 이제 어떤 나라냐? 이거는 누가 통치하느냐 이거예요. 누가 통치하고 있느냐. 응? 그러니까 어, 이 땅을 살아가는데 나를 통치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냐? 그러면 나는 지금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는 거예요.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완벽하지 않, 않았지만 지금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뭐 얘기하고 있냐면 예수님께서 천국을 비유하세요. 계속 천국 얘기하는 거예요. 자, 뭐 어, 그 옥토밭 얘기했다가 어, 또 뭐죠? 가라지와 어, 알곡 얘기하고 어, 그러니까 옥토밭, 그러니까 뭐죠? 자기를 갈아야 된다는 얘기고, 어, 알곡이어야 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오늘은 뭐냐면 겨자씨 같다. 겨자씨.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천국에 예수님 비유를 해보면, 자, 어, 옥토밭. 예. 옥토밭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가시밭, 돌짝밭 다 있는데 결국은 뭐예요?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옥토밭. 그, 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옥토밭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진행이고요. 이것도 이제 우리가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아이엔지 가고 있는 거예요. 어, 때로는 제가 얘기했죠. 때로는 여러분 자체 가시밭일 때가 있죠. 마음이 강팍해지는 거예요. 그죠? 어, 또 돌짝밭일 때도 있죠. 마음속에 돌들이 엄청 많아. 누굴 미워하는 돌, 원망하는 돌 엄청 많아. 저는 지금도 막 골라내고 있잖아요. 왜 이렇게 돌이 많은지, 또 왜 이렇게 풀이 많은지, 그죠? 또 두 번째, 어, 알곡과 가라지. 그죠? 알곡과 가라지. 그 어떨 때는 내가 가라지 같기도 해요. 그죠? 어떨 때는 근데 지금 뭐예요? 우리가 뭐가 되고 있다? 알곡. 진행. 이것도 진행. 계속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뭘 만들어가고 있냐? 뭘 만들어가고 있어요? 천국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우리 삶 속에서. 할렐루야. 우리 삶 속에서 계속 천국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천국이라는 건 누구라고요? 예수님. 그러니까 뭐예요? 내가 예수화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화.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점점, 점점 변하고 있는 거예요. 안 변하실 분 손 들어보세요. 안 변하실 분 나가셔도 돼요. <laughs> 자, 그래서 우리는 점점점 뭐야? 예수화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세 번째 바로 겨자씨. 이거 이제 그림으로 보여주면 좋은데 겨자씨가요 거의 먼지 같아요. 먼지. 그 후 불면 확 날아가는 거예요. 왜 여러분 그 벽씨보다 더 작고요. 아주 작아요. 예? 담배씨, 예, 담배. 예. <laughs> 담, 아, 담배씨? 담배 그, 그 필터에 있는 그, 그거 얘기하는 건가요?
네, 그 시가.
아, 그래요? 네, 먼지 같은. 네, 하여튼, 그래요. 그렇대요. 근데, 보세요. 여기 오늘 겨자씨 한 알 같은 이래요. 자, 겨자씨 한. 자, 세 번째, 겨자씨. 이거 뭐 엄청 보잘것없어요. 후 부르면 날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연약하기 짝이 없어요. 근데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예, 천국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너무 보잘것없어서 바람 불면 쑥 날아가는, 누구도 돌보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모든 씨보다 작대요. 자란 후에, 여기 자란 후가 되게 중요해요. 자란 후에, 예, 자란 후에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 기대. 이게 삼 미터가 커진대. 삼 미터. 이 겨자씨가 삼 미터가 커진대. 그래서 뭐예요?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쉼을 얻는. 새들이 와서 쉼을 얻을 정도. 그러니까 그건 새가 거들떠 보지도 않았어요. 보세요. 겨자씨 같은 것이 이것도 뭐예요? 이것도 진행, 자라요. 그치, 자라. 자, 여기 천국을 비유하면서 계속 어떤 얘기하고 있냐면 확 천국에 타고 와서 확 변하는 게 아니고 점점점 우리 삶 속에, 우리 몸 속에, 우리 영혼 속에 와서 점점점 자라가는 거예요. 성장. 그죠? 성장을 예수님 자꾸 뭘 얘기하냐면 여기서 성장을 얘기해요. 성장, growing, 성장을 얘기해요.
그러면서 뭐요? 점점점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난 다음에 바로 뭐예요? 바로 죽여버려갖고 천국 데리고 안 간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먼저 무엇을 구현해야 되냐면 오는 천국을, 오신 천국을 너희가 이 땅에서 구현해내라는 거예요. 왜? 어디 갈 사람이니까? 천국 백성이니까. 뭐요? 천국 백성으로 확보됐죠. 봐, 보세요. 여기 이제 여기가 이런 거예요. 여기가 이게 칭의예요. 자, 예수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 예수 믿음, 미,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예요. 그래서 뭐예요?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은 사람의 조건은 뭐냐? 하나님 나라를 확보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확보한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이미 받은 은사예요. 그걸 뭐라 해요? 은사. 선물이에요, 선물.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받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구현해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냐하면 천국 시민으로서 이 땅에서 완벽하지 않지만 이렇게 구현해내는데 그 과정이 뭐가 있냐? 성장, 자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란다는 게 뭐예요? 자란다. 자라는 거 쑥쑥쑥 자라면 좋지만 대나무가 그렇대요. 대나무가 계속 안 자란대요. 대나무가 오 년인가 육 년 동안 고만하대요. 그래가 칠 년 뒤 되면 갑자기 푹푹 자란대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듯이 자란다는 거예요. 대나무가. 뭐가 있죠? 그 임계점이 있는 거예요. 임계점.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도 그래요. 공부도 쑥쑥 공부 잘하면은 그는 뭐예요? 쉽죠, 공부가. 근데 공부가 그래요. 임계점이 있어요. 모든 것도 임계점인 거예요. 왜냐면 그 안에서 막 훈련. 여러분, 겨자씨 안에, 겨자씨 안에 그 큰 생명이 있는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라요. 근데 누가 집어넣어놨어요, 그거를? 하나님이 집어넣었어요. 겨자씨가 그래요. 여러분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네? 세상에 보기에 전혀 보잘것없어요. 응? 후 불면은 우리 안집사님 날아가시잖아요. 그죠? 후 불면 날아갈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연약해요, 우리. 부족해요. 근데 우리 안에 뭐가 있다고요? 세상에서 그 새 보잘것없는 사람이었는데 세상에 권세 있고 힘있는 자들 어떻게 해? 와갖고 고개 숙이는 자리, 와갖고 위로받는 자리, 와갖고 은혜 받는 자리. 그런, 그런 우리 안에 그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 백성은 이제 이 뒤에 나옵니다만 이런 신비가 있는 거예요. 어떤 신비가 있냐? 하나님이 구원을 받았을 때는 그 안에다 하나님이 신비, 비밀을 심어주신다. 비밀을. 응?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천국의 비밀을 다 심어주셨어요. 이거는 세상 사람들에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하나님의 디엔에이, 창조의 디엔에이, 생명의 디엔에이, 부활의 디엔에이, 거룩한 디엔에이를 그 안에 다 심어두신 거예요. 자, 그 안에 심어두시고, 보세요. 그래서, 이 지금, 어, 고도, 그 다음에 또 누구, 뭐 얘기했냐? 그 다음에 뭐예요? 네 번째 또 뭐 얘기했냐? 누룩. 어. 이스트라는 이스트? 이, 이거 어떻게 해요? 그거는 누룩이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누룩은 원래 이제 성경에서 되게 부정적인 걸로 나오지만 여기서는 커지게 하는 거예요. 이 누룩이 보세요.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놓은 부풀게, 뭐 가루 서말은 이십이 리터예요. 이십이 리터인데 거기다가 누룩을 보면 어떻게 그게 엄청 커지죠. 엄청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룩과 같으니 이것도 뭐예요? 이것도 다 뭐예요? 예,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장에는 뭐가 있어요? 성장에는 고난이 있어요. 자라는 것에는 뭐가 있어요? 아픔이 있다. 임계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맨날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나는 왜 이렇게 어? 성숙하지 못하지? 예, 가슴을 칠 때가 많죠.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하지? 뭐예요? 대나무인 거예요. <laughs> 대나무. 기다리세요. 칠 년이 칠십 년이 되기도 해요. <laughs> 어유, 한숨 소리 나왔어요. <laughs> 어, 백 년이 되기도 해요. 근데 그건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언젠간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해요? 그 안에 신비로운 게 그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믿으시죠? 근데 제 얘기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 보세요. 자, 뭐라고 또 얘기하냐면 삼십사 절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았. 왜 아무것도 얘기하지 않냐면 시계 가르치는 거예요. 눈높이에 가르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얘기를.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삼십오 절. 삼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 지금 뭐 얘기하고 있냐면 주님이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어, 창세부터 창세, 즉 창조하실 때 모든 만물에게 집어넣은 하나님의 거룩한 열매. 자, 사과나무니 무슨 나무니 다 보면 나중에 뭐예요? 오, 이게 열매가 열리네. 겨자씨 이렇게 커지네. 그죠? 벽씨 모든 씨 안에는 뭐가 이렇게 나중에 그게 크게 자라서 열매가 맺히고 그 열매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먹기도 하고 과실을 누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비밀이 자연 만물에 다 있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뭐예요? 고추 심을 때 고추가 날 줄 알고 심죠. 고추 안 날 줄 알면 어떻게 해요? 안 심죠. 저 근데 고추 언제 따요 또?
다 말려가고 빨리 가서 고추 빻아야 돼서. 네. 하여튼, <laughs> 예. 어, 이제 안 따요? 어, 안 따요. <laughs> 내가. 자, 자, 어, 하여튼 고추 얘기 갑자기 나와서. 그게 뭐죠? 꽃 다 우리는 농부로서 경험을 해봤단 말이에요. 작은 모종을 심든 씨앗을 심든 거기서 뭐가 난다는 걸 알죠. 열매 나는 아는 거예요. 그거는 잘 알면서 왜 우리 몸에서 날 거는 모르냐는 거예요. 응? 우리 몸에서 뭐가 나온대요? 주님, 우리 몸에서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리라. 할렐루야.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자비, 양선, 충성, 절제, 오래 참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원래는 뭐라 그래? 한, 한 가지 사랑이란 열매 가운데 거기 온유도 있고 오래 참음도 있고 절제도 있고 하나의 열매가 아홉 가지 맛이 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우리 몸에도 그게 하나님이 모든 만물과 모든 식물에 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비밀, 창세전에 창세 때 감춰놓았던 비밀이 이게 자라면서 드러나잖아요. 마찬가지 여러분도 거룩한 계절, 즉 여러분의 영적 가을이 되면 그런 열매가 맺힐 줄 믿습니다. 아니 지금도 제 눈에 보여요. 그런 거룩한 열매들이 여러분들 부족한, 가끔 가다 보니까 썩은 것도 있어요. 어. 네, 그건 제가 잘라줄게요. 확 잘라버리고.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열매가 보이기 시작해요. 여러분 자기는 잘 몰라요. 자기는 항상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부족하다. 연약하다. 그렇게 안 느끼면 그건 교만한 거예요. 왜? 우리의 대입이 대상이 누군데? 하나님이거든요. 주님이거든요. 예수화예요. 그러니까 나랑 누구랑, 우리는 항상 누, 나, 누구랑 비교해야 되냐면 나랑, 제가 안집사님이랑 비교하면 안 돼요. 저는 누구랑 비교해야 돼요? 예수님이랑 비교해야 돼요. 안집사님도 누구랑 비교해요? 저랑 비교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랑 비교해요. 여러분들의 비교 대상은 예수님이에요. 사람이면 안 돼요. 그러면 그때부터 시험이 들어요. 그때부터 정죄하게 돼요. 예수님이에요. 그럼 예수님 정죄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아, 예수님 그것밖에 못하셨어요? 저는 십자가 한 두세 번 달릴 수 있어요. 이런 교만은 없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는 늘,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게 무슨 열매? 겸손의 열매. 내가 아직 부족하지. 내가 아직 연약하지. 응? 그러니까 보세요. 다 뭐냐면 이 모든 게, 이 모든 비유가 뭐냐면, 아, 하나님 나라 얘기하는데 다 뭐가 있다. 그 공통점이 자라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어, 나는 성령 충만하고 나는 구원받았는데 나 왜 이렇게 부족해? 지금 뭐 하고 있다고요? 자라고 있고요. 지금 자기는 대나무구나. 아, 나 대나무네. 시험에 들면 이렇게 해서 저 대나무죠, 주님. 그럼 어떤 사람은 상추인 사람도 있어요. 막 눈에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러면 상추는 상추의 예, 예, 그 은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상추도 이쁘지만 대나무도 이쁘고 고추도 이쁘고. 여러분, 하나님이 지으시는 거 안 이쁜 게 있어요? 잡초? 그건 인간이 잡초라 그러지. 풀에도 뭐가 있어요? 다 하나님의 예, 은혜가 그 안에 있는 거예요. 풀도 다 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실. 그죠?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 우리는 계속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의 나라를 실현해 가는 거예요. 그 예수의 나라, 십자가요, 은혜요, 생명이요, 감사요, 감격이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줄 믿습니다. 계속 뭐 얘기하냐? 아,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이런 거예요. 우리에게 뭐예요? 우리에게 이런 거예요. 너희들 잘해야 돼. 열심히 노력해. 아니에요. 그 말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잘하게 해줄게. 왜? 밖에 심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햇볕 주시고 하나님 비 주시고, 물론 가끔가다 인간이 비료도 주고 <laughs> 약도 치고 하지만 하나님이 결국은 다 자라게 하잖아요. 우리도 누가 자라게 한다고요? 여러분, 아, 주님, 제가 금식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의지도 다 동원하세요. 결국은 난 가만히 있을, 아니요, 여러분 가만 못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의지와 의식과 생각과 마음과 행동을 다 주관하시고 여러분들 그걸 믿으시면 됩니다. 결국은 내가, 내가 결국은 옥토밭이 되고, 어, 안 들립니다. 옥토밭이 되고, 다시 옥토밭이 되고, 알곡이 되고, 겨자씨가 되고, 누룩이 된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이것만 믿으시면 돼요. 이것만 믿으시고 하루하루 순종하고 최선을 다하면 여러분들이 훗날, 아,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 다 가는 날 예수님처럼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다 이루었다. 아, 좀 교만한가? <laughs> 저 잘했죠, 주님. 저 이제 갑니다. 주님, 내 영혼 받아주소서. 이런 자리 갈 때 얼마나 감격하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제 만약에 유언을 한다면 가장 멋진 유언이 뭘까요? 저는 이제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제가 기도하다가 하나님 나라 가게 하시는 것, 설교하다가 하면 좀 시험에 들겠죠, 성도들이. 그래서 <laughs> 가장 시험에 들지 않는 가장 거룩한 방법을 전도하다가 가든지 뭐 이제 그런 기도를 늘 해요. 그런 이미지도 그리고 해요.
어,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다 이제 임종을 할 때 그래요. 얘들아, 다 모여봐라. 응? 내가 이 땅에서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내 지금 내 본향에 가게 됐다. 주님이 지금 나를 본다. 내가 다 이루었다. 부족한 거 있다면 너희들 중에, 응? 예배당 안 나가는 주님, 응? 못 믿는 있다면 하나님이 또 책임져 주실 줄 믿는다. 늘 다 예배당 가. 저희 할머니가 우리 아버지 이름이 학원이에요. 학원. 김학원. 배울학자, 근원학자. 네, 학원. 학원이 예배당 나가라. <laughs> 응, 그래도 말 안 들으셨어요. 돌아가시 삼 년 전에 나가셨는데. 그렇게, 예, 그게 유언을 통해, 임종을 통해서 내가 다 이루었다. 그리고 임종을 통해서 전도할 수 있게끔, 마지막 모든 사역을 다 감당할 수 있게끔. 그렇, 네, 그 모세처럼 살려고요?
모세처럼 백십 살까지 눈도 어렵지 않고 기억도 쇠하지 않고 하나님 보시고 감.
네. 그러게 말이에요. 그럼 아, 저, 네, 그럼 저 칠십 년 남았는데 어떻게 하죠? <laughs> 네, 그렇게 기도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소망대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걸 믿으십시오. 결국 여러분들은 하나님 손에 있고 여러분들이 그 일들을 반드시 여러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갈, 이루어 가시는 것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계속 하나님이 성장시키고 있다. 여러분 몸은 날로 낡아가지만 또는 늙어가지만 여러분의 영혼은 날로 날로 성장하고 아름답게 에, 거룩한 역사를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겨자씨 같지만 우리가 아버지 온 천하를 덮을 만큼 많은 사람을 위로하고 아버지 아무것도 아닌 누룩 같지만 하나님 풍성하게 하는 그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자라게 하시고 성숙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